일입니다.
네.
먼저 축하를 드립니다. 방금 존경하는 최민희 의원님 말씀 가운데 그 좀 더 설명을 해주시죠. 그 예금 문제. 그러면 동생분께서 그 상속세를 대신 냈다면 그 두 분 사이에 형제 간에 정산이 있었습니까?
음, 그 대신 낸 것은 아니고요. 어, 제 몫으로, 어, 상속재산을, 어, 약 십칠억 정도를, 어, 상속받은 것으로 상속재산을 분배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어, 부동산이 십억 정도였고 나머지 칠억 정도가 은행 예금이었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대강의, 어, 상속세를 어떻게 납부하기로 형제간에 협의가 되었기 때문에, 어, 약 육억 오천 가까이 되는 돈에 대한 부분은 어차피 상속세로 낼 부분이고 동생이 변호사이기 때문에 그 업무를 대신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예금에 대해서는, 어, 인출할 수 있는 권한을 동생에게 부여를 하고 저는, 어, 그 중에 남는 현금 부분에 관한 예금, 아, 남는 예금 부분만, 어, 제가, 어, 그 통장을 넘겨받아서 관리를 했습니다.
그, 그거를 입증하시기는 어려운 상황입니까?
어, 입증은 그, 저기, 상속재산 분배 내역을 보면 뭐, 어, 어느 은행 또는, 어, 저축은행의 예금 얼마라는 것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것을, 어, 제가, 어, 인출하지 않고, 어, 동생이 인출했기 때문에, 어, 그 내역을 보시면은, 어, 아마 이해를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후보, 후보자께서 이 평판이나 이런 걸 알아보니까 참 좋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이 세금 납부 문제에 대해서는 언론 보도도 많이 나고 미심쩍은 대목들이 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후보로 지명되신 날이 삼월 십사일이죠.
네.
그 이후에 세 차례에 걸쳐서, 그러니까 총 아홉 회, 그러니까 세 날에 걸쳐서 총 아홉 회 육백오십만 원쯤 이 종합소득세를 또 냈는데요.
네.
이, 이거는 왜 그렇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세금을 제대로 안 냈다는 음. 걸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
어, 우선, 어, 그런 일이 발생한 것에 대해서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어, 제대로 챙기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 부분은, 어, 제가, 어, 보유하고 있던 토지, 지금은 매도를 했습니다만은 그 토지를, 어, 이천오 년, 이천오 년 삼월부터 이천십 년 이월까지 그 야적장으로 사용하는 사람에게 임대를 해줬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제 지분에 대한 임대료로 일 년에 한 백오십만 원 정도씩 받았는데, 어, 그것을, 어, 가벼이 생각하고, 어, 그 부분을 종합소득에 가산하지 않고 신고를 안 했던 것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납부를 했고, 그 다음에 또 한 부분은, 어, 제가, 어, 학회나 세미나 등에 참석을 했을 때, 어, 발표비나 토론비로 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 행사를 주관하는 업체에서, 어, 그것을 통상적으로는 원천징수를 하고 지급을 하는데, 음, 몇몇 기관에서 그것을 사업소득으로, 어, 세무서에 잘못 신고해 놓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은, 어, 따지지 않고, 어, 설사 잘못됐더라도 제가 그냥 그대로, 어, 납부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증여되지 않았으면 세금을 안 내고 넘어갔을 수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음, 뭐 두 번째 말씀드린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제가, 어, 그 상황이 일어났을 때는 전혀 알지를 못했던 부분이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말씀드렸던, 어, 임대소득 부분에 관해서는, 어, 뭐, 송구합니다만은, 어, 그 당시에, 아, 알아서 미리미리 매년 종합소득세를 냈었어야 되는데, 어, 제가 미처 챙기지 못한 것은, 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예, 지금 따님이 현재 취업 준비 중인가요? 아직도?
네, 그렇습니다.
네, 따님 몫으로 지금 예금이 일억 사천여만 원가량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증여세 탈루가 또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답변하신 걸 보면 지금 따님이 관련 세금을 정확히 납부하기 위해서 세무사에게 금액 산정을 의뢰한 상태다.
네. 네.
그래, 이렇게 답변을 하셨죠.
네. 네.
그렇다면 증여세를 안 냈다는 걸 인정하시는 겁니까?
어, 아니, 근데 그, 어, 우선 저기 기본적으로, 어, 제 딸아이의 예금이, 어, 일순간에 늘어난 것이라기보다는, 어, 꾸준히 지속적으로, 어, 여러 가지 상황으로 증가를 해왔습니다.
네. 왜
물론 일부, 어, 전화 종으로부터, 어, 증여를 받은 부분도 있습니다만, 어, 따라서 그 한목에 증여가 된 것이 아니어서 증여세 납부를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어, 크게 신경을 쓰질 않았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이번에, 어, 검토한 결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따져보면 증여세를 납부할 부분이 있다고 해서, 어, 또 제가 계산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세무사에게 의뢰를 했고, 그 세무사가, 어, 평가한 결과에 따라서 증여세를 납부를 했습니다.
네, 보충 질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어, 새정치민주연합의 이승엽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정읍 출신 유성엽 의원입니다.